더! 더 세게!
너무 센 것 같아요.
바람의 고위 정령이 모양 빠지게 이게 뭡니까? 더 세게 안 됩니까? 이 정도밖에 안 되었던 겁니까? 제 물대포 맛 좀 보시랍니까?
더 큰 파도를 만들어주지. 하!
아, 안 돼요.
야호!
아!
교주도 함께 하지 그랬느냐. 파도 타기가 몹시 즐거워 보이는군. 음? 무엇이? 안 될 것이 무엇 있겠느냐? 아, 이 녀석이 걱정인 모양이군.
교주가 목만 내놓고 파묻혀 보시면 그 이유를 알 것 같은데? 움직여지지 않아.
당연한 것 아니냐. 나와 다른 녀석들이 심혈을 기울여서 묻어놓았거늘.
대체 왜 이딴 짓을 한 거지?
아무래도 더 묻혀 있어야 할 것 같다만.
아, 너무 무서워요. <laughs> 파도 너무 높아요. <laughs>
이것이 바람의 힘이다.
소리 질러! 예! 더 크게, 더 높게!
아, 따가워! 눈에 모래, 모래가!
이런 이런. 바람의 고위 정령이 신이 났구나.
대체, 대체 이게 뭐야?
저런. 교주의 음료수가 무사해서 다행이야.
움직일 수가 없어. 도대체 나한테 무슨 수작을 부린 거야? 손가락 하나도 움직일 수가 없잖아. 걱정? 대체 그게 무슨 말이야?
정신을 차리려면 아직 조금 시간이 더 필요한 것 같군. 교주, 이것 좀 먹어보겠느냐?
교주님, 같이 놀아요. 텀블러도 같이 놀고 싶대요. 에? 설마요.
설마가 엘프 잡을 때가 있지 말입니다. 거기 요정! 이제부터 텀블러 사용 금지!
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어디 있긴 여기 있지.
좋아. 이제부터 물놀이하면서 모든 무기 사용 금지.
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모든 무기 금지라고요? 그런 법은 없지 말입니다. 그럼 댁도 바람의 힘을 쓰지 말아야지 말입니다.
안 돼.
왜요?
왜입니까?
그럼 파도 타기를 못해.
어...
아,
<laughs> 보기 좋지 않느냐? 그러니까 말이다. 교주도 함께 놀아보지 않겠느냐?
도대체 왜 이런 꼴이 되어버린 거야? 분명히 처음엔 내 계획대로 잘 되어가고 있었는데 왜 정신을 차려보니 이곳에 파묻혀 있는 건데 내가 왜 여기에 있는 거야? 기억이 나면 이런 말을 하겠어?
그래. 그럼 이번 요정왕국과 공조하는 일은 이렇게 진행하기로 하고. 아, 공격인가? 누가 이런 짓을!
여기 있었군요, 교주. 어? 나도 몰라. 또 이렇게 되어버렸네. 이왕 이렇게 된 거, 잔뜩 괴롭혀주겠어. 각오하라고? 이번엔 그 늙은 사제나 이상한 방패든 요정도 없어.
뭡니까 이 녀석은? 왜 갑자기 교단에 들어와서 갑자기 교주님에게 달려드는 건지. 이건 림 아닙니까? 왜 또 이런 꼴이... 아, 혹대로 왔다가 혹 붙이는 기분인데요.
갑작스러운 이 공격, 나름 괜찮은 수였다는 건 인정하지. 하지만 이제 소용없어. 잔뜩 장난쳐줄 거야. 알았어?
무슨 소리가 들려서 와봤더니 이게 무슨 일이지? 바로 옆방에서 엘프들과 대화하고 있었는데 이상한 기운을 느꼈거든. 아, 역시나가 역시나네. 이 녀석이 또 이런 상태일 줄이야.
<laughs>
뭐, 뭐야?
참을 수 없어. 참을 수 없어. 장난, 장난을 칠 거야. 끝내주는 장난을! 교주님, 괜찮으세요? 도, 도대체 어디서 자꾸 이렇게 하나씩 기어들어오는 거야?
대낮에 교단에 혼자 쳐들어오다니 참으로 어리석군. 밤이면 몰라도 대낮에는 이렇게 내로라 하는 사도들이 가득한데.
이봐, 림. 너는 도대체 뭐가 불만이길래 또 이런 모습으로 변한 거야?
그, 그렇게 건드리면 깨어날지도 몰라요.
아, 이게 대체 무슨 일이람. 제가 연회장에서 비닐랩이라도 가져올까요? 둘둘 말아버리면 괜찮을지도.
어, 교주님, 교주님! 이제 어떻게 하죠? 저희가 뭘 하면 될까요?
내가 들고 가서 유령늪에다가 던져놓기라도 해야 하나?
이대로 두면 깨어나서 또 난리를 칠 텐데 어떻게든 처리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요! 저 좋은 방법이 생각났어요.
그래, 네가 한번 말해보거라. 어떤 방법이 떠올랐지?
<laughs> 묻어버리자.
어? 그거 괜찮을지도? 엘리아스에 오기 전에 종종 하던 거라 자신 있지 말입니다.
음, 나 또한 그게 괜찮은 방법인지는 모르겠구나.
하, 그냥 묻어버린다고 해결될 일이었으면 이렇게 고민하고 있지 않았겠지.
음, 그럼... 정신을 차릴 때까지 마구마구 꿀밤을 때리는 건 어떨까요? 보통 텀블러는 그렇게 하면 얌전해지거든요. <laughs>
어, 어, 어. 저 요정, 생각하는 방식이 은근 무섭지 말입니다.
음, 자꾸 듣다 보니 괜찮은 것 같은 기분이 드는데 나만 그런가? 아니, 나는 그냥...
교주님, 림이 오락가락하는 건 알겠습니다만 제정신으로 돌아오려면 극단적인 방법이 필요할 때가 아니지 싶습니다.
그래요. 안일하게 놔뒀다가 또 요정왕국이 불바다가 된다고요. 고민하기 싫어요. 간단하게 묻어버리면 편하잖아요.
음, 교주님도 뭔가 난처하신 모양이군요. 그렇다면 이건 어떻습니까? 저한테 적당한 타협책이 하나 있습니다만.
야, <laughs> 너무 세요. 바람 너무 세. <laughs>
이 정도로 더 세게 파도가 더 높아야지!
<laughs> 하!
야호! 최고야!
으, 어지러워요.
간다! 이번에는 더 큰 파도다!
야호!
뭐? 뭐? 비닐랩? 그건 또 뭐야?
음, 나도 시원한 물속에 몸을 담그고 싶어졌노라. 교주는 정말 같이 안 갈 테냐?
이... 하나도 이해가 안 간다고. 대체 내가 여기 갇혀있는 거랑 저 녀석들이 여기서 신나게 노는 거랑 무슨 관계가 있단 거지? 그거야?
신나게 놀아주면 되지 않을까요? 왜 있잖습니까? 혼자 방구석에서 박혀서 놀다 보면 쓸쓸해지는 거. 네, 그래서 갑자기 이렇게 정신이 회까닥하고 돌아버린 게 아닐까요? 저도 지구에서 골방에 박혀 납땜만 할 때는 참 힘들었지 말입니다.
음, 일리가 있는 말이로군. 나나 키디언이 가끔 그런 기분을 느낄 때가 많으니까.
아닌데? 혼자 놀면 재미있는데? 밀린 만화책 보면서 노는 거 완전 재밌는데?
친구랑 놀면 더 재미있지 않을까요? 재미있는 만화책 이야기 같이 하면 신나잖아요.
그, 그런가? 듣고 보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어차피 지금 여기 모두 뾰족한 해결책이 없으니 한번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구나.
좋습니다. 그럼 결정된 겁니다. 우리 어디로 놀러 갈까요? 어, 마침 날도 더운데 모나티엄 수영장에서 수영 한판 때릴까요?
아, 전 찬성이에요. 텀블러는? 텀블러는 어때?
텀블러도 좋대요. 텀블러도 같이 물놀이하는 걸 원하는 것 같아요.
수영이라 실피르가 자주 하는 운동이었지? 나도 괜찮을 것 같구나.
안 돼.
네? 아니, 왜요?
뭐, 수영이라면 실내 수영장보단 정령 호수에서 하는 게 좋을 테니까.
아, <laughs> 그런 뜻이었습니까?
도대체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고! 난 그런 거 몰라.
<laughs> 물 그만 뿌리세요.
너야말로 그 텀블러 내려놓지 그래?
텀블러야, 도와줘.
거대한 파도 맛을 봐라. 아!
아, 이거야말로 반칙이에요.
어? 물벼락 싸움인가? 나도 첨방첨방 열심히 쳐보겠다.
아, 날개까지 하면 공격력이 두 배잖아요. 텀블러야, 힘내. 밀리면 안 돼.
단호한 그 자세가 나쁘지 않구나. 좋다. 나도 최선을 다하지.
그렇게 진지하게 안 하셔도 된다고요.
<laughs> 이때다! 물대포 공격!
못 참겠어. 이런 것들을 눈앞에 두고 내가 언제까지 참아야 하는 거야?
어, 교주님! 밑을 보십시오!
더 이상은 못 참아!
이런, 위험해!
아, 난 몰라!
교주, 어서 이쪽으로 오거라.
나도 수영할 거야! 못 참겠어. 나도 놀 거야. 나도 물대포 쏘고 물싸대기 치면서 마구마구 괴롭혀줄 거야.
아, 유령이 막 괴롭혀요. 도와줘요, 교주님.
음, 심상치 않은 물장구 공격이로군.
<laughs> 이거나 먹어라!
이 유령 녀석이!
덤블러야, 도와줘.
그깟 물컵으로 될 것 같아. 나는 혼돈의 유령. 모두 공격할 거야.
좋은 기세다. 도전을 받아주마.
<sighs> 아, 그래도 잘 놀고 있어서 다행이지 말입니다. 신나게 노는 것 같지 말입니다.
모두 내 공격을 받아라! <laughs>
덤블러야, 기운내.
제법인걸? 좋아, 바람으로 날려주겠어!
모두 덤벼보거라.
에이, 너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교주님. 표정을 보십시오. 다들 즐거워하고 있지 않습니까? 교주님은 물에 안 들어가십니까? 이왕 이렇게 된 거 교주님도 좀 즐기셔야지 말입니다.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제가 여기서 지켜볼 테니 가서 신나게 노십시오. 전 방금까지 신나게 놀아서 좀 누워서 쉬려고 하니까 말입니다. 알겠으니까 빨리 물에 들어가십시오. <laughs>